네, 안녕하세요. 러블리미뉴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저한테 있는 립 제품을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립 제품을 따로 파우치에 모아놨어요. 이 파우치인데요. 제가 이번 생일 때 말고 저번 생일 때 선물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한 1년 됐는데, 1년쯤 됐어요. 이걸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여기다가 립 제품이랑 핸드크림만 따로 모아놨습니다. 네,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어서. <clears throat> 그러면 먼저 긴 <laughs> 색상은 여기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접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처음은 이 틴트인데요. 이거는 엘르걸 아이세이 틴트 유세이 글로스 이고요. 1번이고 색상이 무슨 색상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렇게 발랐을 때 <clears throat> 부드러운 느낌이 좀 있어서 제가 산 건데 그렇게 지금 많이 쓰진 않았고 약간 어두운 오렌지라 그래야 되나? 제가 요즘 오렌지 틴트를 사면 오렌지를 되게 많이 사요. 그래서 이거 너무 밝은 오렌지만 사다 보니까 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어두운 오렌지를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생일 선물 때 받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저한테 있는 틴트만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 진달래 꽃물 틴트고요. 이거는 2번 핑크인가? 아마도 그럴 거예요. 가격은 제가 이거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거는 다른 분이 사줘가지고 모르고요. 핑크색이에요. <clears throat> 핑크. 그리고 이것도 이니스프리 에코 동백 꽃물 틴트인데요. 이거는 이것보다 약간 더 진한 그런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원래 제 동생 거였는데 <clears throat> 저한테 주더라고요. 이게 원래 제 거고 이건 동생 거였는데 저한테 줘가지고 지금 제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산 거, 이제 최근에, 이거는 1학기 때 샀고요. 이거는 좀 오래됐어요, 두 개는. 이거는 최근에 산 건데요. 이건 네이처 리퍼블릭 리얼 틴트 3호 오렌지입니다. 이것도 오렌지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산 이유가 부드러운 느낌도 있고, 손에 발라봤을 때 부드러운 느낌도 있고, 이게 무엇보다 향이 좋아가지고 샀는데 지금 제일 많이 쓴 틴트가 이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사가지고 안 쓴 거, 이거 그 뭐지? 한 몇 달 전인가? 한 두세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워터 틴트예요. 디어달링 틴트고요. 이거는 그냥 디어달링 틴트고 이거는 디어달링 워터 틴트입니다. 이건 3호 오렌지 에이드고요. 이것도 오렌지예요. 제가 <clears throat> 지금까지 제 돈으로 산 틴트 중에 워터 틴트가 없어서 이게 제 돈으로 산 것 중에 제일 첫 번째일 거예요. 오렌지. 그리고 이제는 선물 받은 거예요, 친구한테. 이거는 디어달링 틴트고요. 이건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1번 베리 레드입니다. 이거는 아직은 안 썼고요. 지금 준 지 며칠밖에 안 돼가지고 못 썼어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포도 색깔? <clears throat> 향이 진짜 포도향 같은 향이 나요. 그리고 이것도 디어달링 틴트인데요. 이거랑 같은 제품입니다. 색깔만 달라요. 이것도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이거는 아마 3호 오렌지 레드일 거예요. 그 상표가 없어가지고 오렌지 레드일 거예요. 아닌가? 네. 그리고 네. 네, 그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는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입니다. 아쿠아 틴트. 이것보다 더 <clears throat> 진한 그 색상이 있어요. 이거는 아마 2호나 3호 정도 될 거예요. 이거 오렌지인가?
네, 아마 오렌지 같은데. 네, 그 다음은 이거 잉크 틴트, 페리페라 잉크 틴트고요. 이게 색상이 핑크네요. 아마 핑크일 거예요. 그리고 이 잉크 지우는 잉크 이게 잘 안 지워져가지고 이것도 주더라고요. 페리페라 프레스 잉크 리무버. 이거 지우면서 동시에 각질 제거가 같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직은 잉크 틴트를 안 발랐기 때문에 이것도 안 발라봤어요. 그래서 뭐야. 그래서 이게 어떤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열자마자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그 박하 같은 느낌이랄까? 그런 향이 나네요. 네, 그 다음은 이건데요. 이건 네이처 리퍼블릭은 바이플라워 비비드바 틴트고요. 이거는 틴트 립밤이에요. 여기에는 컬러 변신 반전 립 틴트라고 나와있는데 컬러가 변신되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되는데? 지금 포도인데? 이거는 3호 포도마루고요. 색깔이 안 변하는데? 네, 뭐 어쨌든 바를 때 느낌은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laughs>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틴트 립밤이고요. 이건 뭐였지? 아, 이건 바이플라워 비비드바 틴트고 이거는 1번 로즈입니다. 여기 뒤에 수호가 있고요. 이거는 진짜 반전이에요. 이거는 지금은 투명이지만 이렇게 바르면 핑크 색깔이 됩니다. 지금 약간 핑크인데 이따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초점을 안 맞춰지네요. 이따가 초점 맞춰줄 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아씨, 잘 안 돼요. 이렇게 소개한, 지금 이렇게 있는 것들은 다 같은 친구가 준 거고요. 아씨, 정리 좀 하고 올게요.
네. 지금 이거는 제가 이거 검정색부터 여기는 제가 산 거고요. 이렇게는 다 같은 친구가 준 거예요. 그리고 다른 친구가 준 게 있는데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 후르츠 틴트 1번 체리예요. 이 친구는 이거 하나만 준 게 아니라 그 엑소 스티커 굿즈랑 같이 줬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좀 진한, 지금 옆에 핑크색 보이죠? 아까 이게 그 립밤입니다. 점점 핑크색 걸로 변해요. 곧 이제 제가 바세린이 있기 때문에 립밤을 만들 수도 있고요. 젤을 사서 틴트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안 만들 수도 있고, 그 립밤 만드는 게 좀 간단하기 때문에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서 추가로 핸드크림을 소개하자면, 이것은 이니스프리 그린티 퓨어 젤 핸드크림이고요. 이니스프리 게 참 많네요. 이거는 핸드크림이 젤 타입이어가지고 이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핸드크림이라서 지금 이 정도 쓰고 있어요. 원래 엄마 거였는데 제 손이 많이 건조해가지고 주셨어요, 엄마가. 그래가지고 지금 제 건데, 원래는 원래 본 모습이었는데 지금 제가 쓴지 언제였지? 어쨌든 되게 오래전부터 썼는데 한 몇 년? 한 2년, 3년? 그 정도 썼는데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가지고 그때그때 맨날 이걸 쓴 게 아니어가지고 이 정도밖에 안 썼어요. 근데 원래 핸드크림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거를 다른 얘를 줘가지고 지금 이걸 쓰고 있어요. 이것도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요. 이건 데일리 퍼퓸 핸드크림 9번 오키드고요. 이건 더 페이스샵 거예요. 생일 선물 받아가지고 한 번도 안 썼어요. 완전 새 거예요. 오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발라볼게요.
네. 일단 향은 무슨 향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좋아요. 참 좋은데 뭐라 그러죠 진짜? 그 뭐가 두 개가 섞인 것 같은데 뭔가 그 약간 꽃, 장미 그런 거고 그 아씨 뭐라 그래야 되지? 어쨌든 꽃잎이랑 뭔가가 섞여져 있는 시원해요. 바르면 제 느낌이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네, 이상으로 립제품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